볼게요. The Oval Office, 백악관 집무실. 그 모양이 타원형으로 생겨가지고 일단 단어 뜻은 외우자. 원래 타원형이란 뜻인데 계란 모양이란 뜻이에요. 계란 모양. 근데 실제로 대통령 집무실이 그렇게 생겨가지고 대문자로 쓰면은 이제 대통령 집무실이에요. 집무실. 집무실. The White House, 백악관. 이름을 왜 번역을 백악관이라고 했지? 모르겠어. 어쨌든 그렇게 불러요. Is a good example of a place. 좋은 예시다. 장소의 좋은 예시 with enormous historic significance. 엄청난 역사적 중요성. 당연히 중요하지. 됐죠. 자, 볼게요. 이걸 집어넣으라고? 어디다? 아이씨, 뭐야? Architectural spaces. 건축. 건축 공간 became memorable. 중요하다. 기억할 만하다. 좋아. Through the architectural characteristics, 특징 that define them. 특징. 특징. 유명한 건물이 뭐가 있지? 백악관. 건축물. 자유여신상? The Statue of Liberty? 글쎄. 저 qualities of scale. 스케일은 크기. Appropriateness 적합함 for people 적합성. Aesthetics 미, 미학이라고 하죠. 미, 아름다울 미자. 아름다움, 미, 미학. 원래 미학이라고 하는데 아름다움 말하는 거야. 그럼 beauty야, beauty. 예쁜 거. And visual impact are among 중에 하나, 중에 여러 가지다. Among the many components 구성 요소 that give a place its character 특징을 주고 느낌을 주지. 1번은 아니겠지? The purpose of a space는 목적은 can make it a place. 목적이 그걸 장소로 만들어? 목적이 중요하다. 장소의 목적? 아이씨. 이러니까 내가 욕을 하는 거야. EBS가 EBS 연계교재가 쓰레기라고. 아니, 쓰레기는 좀 그런가? 어쨌든 좀 성의가 없다고 욕을 하는 거예요. 뭐야 이게. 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성의 없이 만들지 문제를.
왜 이렇게 성의 없이 만들지? 아이씨. The unique oval shape of this splendid room. This room. 아이씨, 뭐 어쩌자는 거야. 이게 애들 훈련시키고 연습시키는데 도움이 되냐 이거야. 전혀 도움이 안 되지. 아닌가? 연습시키려고 이렇게 쉬운 문제를 냈다는 건가? 근데 실제 문제는 이렇게 쉽게 안 나오잖아. 아, 모르겠어. 아, 일개 과외 선생 따위가 감히 EBS를 욕할 수는 없는 건가? <laughs> 아니 좀 근데 좀 그래. 성의가 없어. 성의가. 알았어. EBS 교재의 한계겠죠 뭐. 간접연계의 한계지 뭐. 됐어. 답 2번 끝. 단어 하나 외우자. 단어 하나 외웁시다. 단어 하나. 단어 외우는 용도로 쓰지 뭐. The unique oval shape. 타원형 모습 of this splendid 멋진. 단어 하나 외워. 멋진. Splendid. 멋진? Splendid? Beautiful? 뭐라고 써야 돼? Spectacular? Beautiful? 뭐 이렇게? Room makes it memorable and gives it a special importance. 됐잖아. 아니, 아, 됐어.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없어. Without being ostentatious. 엄청나게 그렇다고 화려하지는 않아. Splendid나 ostentatious나 비슷한데, 그지? 근데 화려하진 않아. 멋지긴 하지만 화려하진 않다. 뭐 이런 거야? 자, incidentally 우연히도? 우연히도란 뜻인데? 맞는데? 조지 워싱턴 첫 번째 대통령 미국 had two rooms at Mount Vernon altered. 근데 이 방이 개조가 됐다. 방을 개조했다고 했을 때 altered, modified 써도 돼. 방을 개조를 했다고. To include 하려고. Bowed ends 이렇게 구부러진 끝부분. 그래서 뭐 할 수 있도록 so that, so that이야. So that he could greet guests 손님들 맞이할 수 있도록. 맞이하다? 이것도 외워야 되나? 맞이하다 guest를 while standing in the middle 가운데 서 있으면서 as they circled around 손님들이 circle around 주변을 둘러싸고 있어. him 어쩌라고. Thomas Jefferson 얘도 대통령이야. 얘가 두 번째야, 세 번째야. 초창기 대통령이야. Designed two oval meeting rooms in the main floor of the blah blah at the University of Virginia에다가 oval rooms, 아, oval이 키워드야. Were seen as being democratic. 아, 동그란 모양이 민주적이다. 맞지, 맞지, 맞지. 응, 맞아. 동그란 모양이 원탁 그것도 그거 상징하잖아. 민주적인 거 상징이잖아. 이거 키워드가 돼버리네.
Oval 동그란 모양은 민주적이다. Because no person could be placed at a more important position in the room than anyone else. 다른 사람보다. 알았어요. 나중에 혹시 여러분 건축학과 가시면 뭔가 민주적이어야 되는 그런 장소가 있으면 동그란 모양으로 디자인하세요. <laughs> 됐죠? 끝. 야, 이게 뭐냐 이게. 여기까지.